여러분의 인생극장 노노쇼입니다. 시아버지 병원비 때문에 우리 집 적금을 다 깼어요. 그리고 부모님을 누가 모실 것인지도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육십 세에 은퇴하면 자식들이 알아서 부모님을 모실 거라고 믿고 계시나요? 혹시 내가 키운 자식들이 나를 버릴 리 없다고 확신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이야기를 들은 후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무서운 착각 속에 살고 있는지를. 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왜 전문가들이 칠십사 세까지 일하라고 말하는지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착각을 하고 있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삼 대 바보라고 부르겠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도 그 바보 중 하나는 아닐까요? 첫 번째 바보는 자식을 믿고 재산을 미리 나누어 준 부모입니다. 두 번째 바보는 은퇴하면 인생이 편해질 거라고 믿는 직장인입니다. 세 번째 바보는 부모의 노후를 국가나 형제가 알아서 책임질 거라고 생각하는 자식들입니다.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어떤 비참한 현실을 맞이하게 되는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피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보 이야기입니다. 자식 믿고 재산 미리 준 부모 이야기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앞 고급 아파트에 살던 박순임 여사의 이야기입니다. 올해 일흔한 살인 박 여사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었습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났지만 작은 사업으로 번 돈과 부동산 투자로 제법 목돈을 모았습니다. 두 자녀를 대학까지 보내고 결혼까지 시켜놓은 박 여사는 어느 날 큰 결심을 했습니다. 살던 집과 예금, 그리고 시골의 땅까지 모두 두 자녀에게 나누어 주기로 한 것입니다. 박 여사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죽고 나서 상속세도 내고 형제끼리 싸우는 것보다 미리 정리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애들이 나를 버릴 리 없어. 지금까지 얼마나 사랑하며 키웠는데. 아들과 며느리는 처음엔 극구 만류했습니다. 어머니, 아직 이르죠. 어머니 명의로 두시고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세요. 하지만 박 여사의 마음은 굳어 있었습니다. 재산 정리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증여세도 내야 했고 각종 서류 작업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박 여사는 기뻤습니다. 자식들이 경제적으로 안정되는 모습을 보니 뿌듯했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재산을 넘겨받은 지 석 달이 지나자 아들이 이사를 간다고 했습니다. 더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엄마, 이 집은 이제 제 명의잖아요. 저희 가족이 써야 하는 공간이고요. 어머니께서는 원룸이라도 구해서 따로 사시는 게 어떨까요? 박 여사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평생 살던 집에서 나가라는 소리였습니다. 그것도 자신이 재산을 다 내어준 아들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딸의 반응이었습니다. 딸은 오히려 오빠를 두둔했습니다. 엄마, 젊은 부부가 시어머니와 함께 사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오빠 말이 맞아요. 어머니 혼자 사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결국 박 여사는 월세 오십만 원짜리 원룸으로 이사를 가야 했습니다. 재산을 다 내어준 지 반년도 안 되어서 말입니다. 그리고 더 가혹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몇 달 후 박 여사는 무릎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수술비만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박 여사에게는 그런 돈이 없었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국민연금 구십만 원이 전부였거든요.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엄마, 저희도 대출금 갚느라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엄마 치료는 건강보험이 되잖아요. 박 여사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를. 재산은 자식들 명의로 넘어갔지만 자신을 돌볼 의무는 그들이 지지 않겠다는 것을 말입니다. 더 참담한 것은 며느리들의 태도 변화였습니다. 전에는 어머니, 어머니 하며 극진히 모셨던 며느리들이 이제는 박 여사를 귀찮아했습니다. 명절에 방문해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너무 자주 오시면 저희도 부담스러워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오시면 안 될까요? 박 여사는 밤마다 울었습니다. 자식들을 경제적으로 도와주려고 했던 선의가 이런 결과를 낳을 줄 몰랐습니다. 이제 아픈 몸으로 혼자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힘든 것은 자식들이 자신을 짐으로 여긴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박 여사는 종종 혼잣말을 했습니다. 내가 재산을 갖고 있었다면 적어도 이런 무시는 당하지 않았을 텐데 돈이 있으면 자식들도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거였구나. 결국 박 여사는 일흔한 살의 나이에 파트타임 일자리를 구해야 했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청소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한때는 자신이 소유주였던 그 아파트에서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바보의 말로입니다. 재산을 미리 나누어주면 자식들이 더 잘해줄 거라고 믿었던 부모의 착각이었습니다. 두 번째 바보 은퇴하면 편할 줄 안 직장인 이야기입니다. 대기업 부장으로 삼십오 년을 근무한 김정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올해 육십이 세인 김 부장은 회사에서 인정받는 베테랑이었습니다. 후배들의 존경을 받았고 상사들의 신뢰도 두터웠습니다. 김 부장은 명예퇴직을 앞두고 설레발을 쳤습니다. 이제 진짜 내 인생이 시작이야. 회사 눈치 안 보고 상사 비위 맞추지 않고 정말 하고 싶은 일만 하며 살 거야. 퇴직금으로 받은 삼억 원을 보며 김 부장은 기뻤습니다. 이 돈이면 당분간 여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부인도 덩달아 기뻤습니다. 여보, 이제 우리 여행도 다니고 취미 생활도 하고 정말 좋겠어요. 하지만 현실은 생각과 달랐습니다. 퇴직 첫 달은 그런대로 괜찮았습니다. 그동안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고 밀린 책도 읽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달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매일 집에만 있으니 할 일이 없었습니다. 부인은 김 부장이 집에 계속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당신 집에만 있으면 뭐해요? 좀 나가서 운동도 하고 사람들도 만나고 그래요. 하지만 김 부장이 만날 사람들은 모두 아직 회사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평일 낮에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찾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 큰 충격이었습니다. 회사에 다닐 때는 하루에도 몇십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각종 회의 요청, 상담 요청, 업무 협의 등으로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전화벨이 울리지 않았습니다. 김 부장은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사회에서 자신의 존재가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김 부장이라는 호칭으로 불렸는데 이제는 그냥 김정수일 뿐이었습니다. 세 번째 달이 되자 김 부장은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었습니다. 뉴스를 보고 신문을 읽고 산책을 하고 그게 전부였습니다. 젊었을 때 꿈꿔왔던 자유로운 생활이 이렇게 공허할 줄 몰랐습니다. 더 큰 문제는 경제적인 부분이었습니다. 퇴직금 삼억 원이 생각보다 빨리 줄어들었습니다. 매달 생활비로 삼백만 원씩 나가니까 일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이 속도로 가면 십 년도 버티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김 부장은 다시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육십이 세의 나이로 취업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구직 사이트에 이력서를 올려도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면접을 보러 가도 나이가 좀 있으시네요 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절망감이 밀려왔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가 있는데 사회는 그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것이 거부당했습니다. 결국 김 부장은 시간당 일만 원짜리 아르바이트를 구했습니다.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였습니다. 한때는 수백 명의 직원을 관리했던 부장이 이제는 편의점에서 야간 근무를 하게 된 것입니다. 첫 출근 날 김 부장은 울었습니다. 자신보다 나이가 훨씬 어린 점장에게 인사하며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하는 자신이 초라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미리 준비하지 않았을까? 은퇴 후의 삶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그저 막연히 그때 되면 어떻게든 되겠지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무자비했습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은퇴한 사람에게 사회는 냉정했습니다. 김 부장은 깨달았습니다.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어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 시작을 위해서는 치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세 번째 바보 부모 노후는 국가나 형제가 책임질 거라 믿는 자식. 서울 강남구에 사는 삼십 대 직장인 이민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이민수 씨는 자신의 인생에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좋은 직장에 다니고 아내와 두 아이가 있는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있었습니다. 이민수 씨는 부모님에 대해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은 지방 소도시에 집을 소유하고 계셨고 아버지는 공무원으로 일하다 은퇴하셨으니 연금도 받고 계셨습니다. 형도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 모시는 일은 형이 담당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가끔 부모님이 용돈을 요청하셨지만 큰 금액은 아니었습니다. 명절 때 오십만 원, 생신 때 삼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이민수 씨는 이 정도면 효도를 충분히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형으로부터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민수야, 아버지가 쓰러지셨어. 당장 병원으로 와야 할 것 같아. 이민수 씨는 급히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아버지는 뇌졸중으로 쓰러지셨고 의사는 긴 치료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수술비만 오백만 원이었고 이후 재활치료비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버지가 일상생활이 어려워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간병이 필요했고 어머니 혼자서는 돌보기 힘들었습니다. 전문 간병인을 고용하려면 한 달에 이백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형과 이민수 씨는 처음으로 부모님의 경제 상황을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이 그동안 괜찮다고 하셨지만 실제로는 매달 적자였습니다. 아버지 연금 백팔십만 원으로는 두 분의 생활비와 각종 병원비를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집은 있었지만 지방 소도시의 낡은 집이라 팔려고 해도 가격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삼억 원 정도로 평가받았지만 실제로는 이억 원도 받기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집을 팔면 부모님이 살 곳이 없어졌습니다. 형과 이민수 씨는 부모님의 치료비와 생활비를 분담해야 했습니다. 한 달에 각각 백오십만 원씩 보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둘 다 자녀 교육비와 대출 상환으로 여유가 없었거든요. 더 큰 문제는 이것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의사는 아버지가 완전히 회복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즉, 평생 간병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민수 씨는 스트레스에 시달렸습니다. 매달 백오십만 원을 부모님께 보내느라 자신의 가정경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아내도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우리 애들 학원비도 줄여가면서 시부모님 병원비를 대는 게 맞나요? 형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시아버지 병원비 때문에 우리 집 적금을 다 깼어요. 이러다가 우리 애들 대학은 어떻게 보내요? 형제들 사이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서로 더 많이 부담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을 누가 모실 것인지도 문제였습니다. 형은 내가 서울에 있으니까 더 좋은 병원으로 모셔가라고 했고, 이민수 씨는 형이 장남이니까 형이 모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두 형제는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시는 부모님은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어머니는 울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때문에 너희들이 싸우는 걸 보니 차라리 죽고 싶어. 이민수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부모님의 노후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리고 자식들이 부모님을 모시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말입니다. 더 큰 깨달음은 이것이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민수 씨 자신도 언젠가는 늙을 것이고 자신의 자녀들에게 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민수 씨는 결심했습니다. 부모님을 제대로 모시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노후를 위해서도 지금부터 준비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칠십사 세까지 일하라는 이유. 서울대 경영학과 오종남 교수는 이미 칠십오 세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강의를 하고 책을 쓰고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묻습니다. 교수님, 왜 아직도 일을 하십니까? 오종남 교수의 답변은 명확합니다. 일을 멈추는 순간 인생도 멈춥니다. 나이가 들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쓸모없다고 느끼는 순간 망하는 것입니다. 통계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국민연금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에도 일을 계속하는 사람들의 행복지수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현저히 높습니다. 또한 건강 상태도 더 좋고 우울증 발병률도 낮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이유는 경제적 안정입니다. 현재 국민연금만으로는 노후 생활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국민연금의 평균 수급액은 월 육십만 원 정도입니다. 이 돈으로는 최소한의 생활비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사회적 연결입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사회적 고립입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도 소원해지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기회도 줄어듭니다. 세 번째 이유는 자아 정체성입니다. 인간은 이를 통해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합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느끼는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건강입니다. 일정한 목표를 가지고 활동하는 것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고 뇌 활동도 활발해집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가족관계입니다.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노인은 자녀들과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니까 오히려 존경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하느냐입니다. 젊었을 때와 같은 강도의 일을 계속할 수는 없습니다. 나이와 체력에 맞는 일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전문직에 종사했던 사람은 컨설팅이나 교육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관리직에 있었던 사람은 중소기업의 고문이나 멘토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기술직에 있었던 사람은 프리랜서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전문 기술을 필요로 하는 곳에서 단기간 일하는 것입니다. 서비스직에 있었던 사람은 파트타임으로 같은 분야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오십 대부터 은퇴 후의 일을 계획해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평생교육의 개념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의 지식과 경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칠십사 세까지 일하라는 것은 칠십사 세까지 직장에 다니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칠십사 세까지 사회에 기여하고 경제활동을 하고 자신의 가치를 발휘하라는 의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사회적 지원도 필요합니다. 기업들은 고령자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정부도 고령자 취업 지원 정책을 확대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의 마음가짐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공적인 노후를 보내는 비결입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